찾아가는 묵상나눔 본문 말씀은 잠언 삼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의 남편은 그 땅의 장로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며 그는 베로 옷을 지어 팔며 띠를 만들어 상인들에게 맡기며 능력과 존귀로 옷을 삼고 후일을 웃으며 입을 열어 지혜를 베풀며 그의 혀로 인애의 법을 말하며 자기의 집안일을 보살피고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아니하나니. 아멘. 이십삼 절에서 말씀하는 장로는 어른을 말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었다고 모두가 어른인 것이 아니라 그 지나온 세월만큼이나 인격과 지혜가 무르익어서 애쓰지 않아도 사람들의 존경과 인정을 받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회 공동체가 균형을 잃지 않도록 중심을 잡아주고 또 판단의 기준이 되어주고 활동 에너지가 넘치지는 않지만 안정감을 주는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현숙한 아내로 비유되는 하나님의 지혜가 이끄는 삶은 그 사람을 어른되게 한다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부모의 자리에 앉았다고 전부 어른이 된 것은 아닙니다. 교회에서도 장로나 목사라고 해서 혹은 오랜 신앙의 연륜을 가진 연장자라고 해서 어른인 것도 아닙니다. 어느 공동체에서나 어른은 어른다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에 맞는 성품과 또 말과 지혜를 가지고 자신이 있어야 할 곳을 알고 또 있어야 할 자리에 서며 다른 사람들에게도 필요한 지혜와 경험이 되어주고 따뜻한 품으로 늘 안아줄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흘러갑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지혜가 이끄는 삶으로 오늘 하루만큼 어른으로 자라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나는 어른인가요? 내 삶의 현장에서는 어떤 어른이 되어야 할까요? 하는 질문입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첫 번째, 오늘도 주님 안에서 성숙되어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두 번째, 오늘도 내가 있어야 할 자리를 바로 보게 하시고 또 서게 하시고 감당하게 하옵소서. 세 번째, 교회가 사회의 어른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교회로 세워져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